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실용영어학과장 윤경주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아, 매년 이맘때쯤이면 아, colloquium 및 입시 설명회를 가져왔는데요. 올해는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 좀 exciting하고 재미있는 신선한 challenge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두 시간 동안 우리과 교수님들과 함께 재미있고 유익한 강의 들으시고 정보도 얻어가시고요. 여러분의 진로와 미래 그리고 second career develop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많은 소식, 정보, 새로운 또 우리과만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과의 자랑은 뭐니 뭐니 해도 현장 경험이 아주 단단하고 풍부한 어, 전문성 그리고 교육 경력을 겸비한 교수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과 교수님들이 우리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밀착 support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그런 전문성을 가지고 진로, 미래까지도 잘 컨설팅 해주시거든요. 저, 오늘 강의 들으시면서 여러분도 동감하시겠지만 우리 교수님들이 어, 졸업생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어, 이런 출중한 강의 그리고 어, 밀착 support 정말 어, 이렇게 성심성의껏 우리 학생 한 명 한 명을 대해주시는 교수님들과 함께 했던 대학생활이 얼마나 행운이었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말입니다. 자, 강의 주제가 다채롭고 또 여러분들에게 실제 도움이 되는 것들이니까요. 강의 중에 질문을 올리시면 어, 실시간으로 우리 그 강의를 해주시면서 답도 드릴 거고요. 또 어, 퀴즈 나갈 때 또 맞춰주시면 커피 쿠폰 그리고 또 어, 강의를 해주시는 교수님들의 저서도 선물로 쏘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해외에서는 비티에스 University라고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학교의 이제 학우님들이죠. 졸업한 그 비티에스 멤버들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과에 어, 올해 에, 지원서를 쓰시는, 쓰시고 입학하시는 분들 선착순 이십 분에게는 저희 학교 그 학우님들 비티에스의 새로 나온 앨범, 올해 초에 나온 앨범인데요. 선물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어, 그 두 시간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인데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고 행복하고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Hello everyone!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글로벌 사이버대학 실용영어학과 오 년차 교수 줄리정.
이천이십일 년 실용영어학과 입학희망자 박찬웅입니다. 와!
<laughs> 그런데 우리 찬웅 학생은 어떻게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
아, 제가 호텔에서 일할, 일을 했었는데요.
우와.
거기에서 외국인분들한테 서비스를 하면서 영어의 필요성을 좀 많이 느꼈어요.
<laughs> 네. 아, 그랬군요.
근데 그러던 중에 줄리 교수님께서 여기 사이버대학교를 알려주셨고 찾아보니까 너무 괜찮길래 그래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네. 오, 그랬구나. 근데 우리는 깊은 인연이 있죠.
아, 그쵸. 어, 줄리 교수님이랑은 이천십칠 년도에 어, 사회인 연극 동아리에서 만나뵈서 지금까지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제가 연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연극 후배기도 하고요. 어, 평소에 호텔에서 그것도 우리 롯데월드에 있는 팔십일 층에 있는 시그닐이라는 아주 고급 레스토랑, 그리고 미슐랭 스타까지 받은 그런 레스토랑에서 찬웅이가 이 년 정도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영어 공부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아, 그쵸.
그래서 제가 글로벌 사이버 대학 실용영어학과를 딱 추천을 해줬더니 드디어 네, 우리 내년에 같이 공부하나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궁금한 점 정말 많을 텐데 우리 질문부터 마구마구 쏴주세요.
네. 아, 네. 첫 번째 질문으로요.
네.
혹시 학교 지원 시기는 언제일까요?
네, 학교 지원 시기는요. 자, 일 차는 십이월 일일부터 일월 십육일, 그리고 이 차는 일월 십구일부터, 네, 그리고 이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 있어요.
그게 뭔가요?
네, the sooner, the better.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The, the sooner, the better?
The better. 네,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요. 십이월 반드시 이십일일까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여러분 꼭 지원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지원을 한 학생분들께 제가 줄리정 장학금을 사십 퍼센트나 쏴드립니다.
우와, 사십 퍼센트나요?
네!
우와,
신입생 같은 경우는 사 년 동안 네, 제가 사십 퍼센트를 계속 드리고요. 편입생 같은 경우는 우리 편입생은 보통 이 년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사 학기 동안 사십 퍼센트를 제가 마구마구 쏴드려요.
우와.
언제까지요?
이십육 일까지? 이십사 일까지!
아, 에이, 뭐야, 뭐야.
이십사 일까지!
자, 그럼 여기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드리는 퀴즈 가겠습니다. 자, 언제까지 신청을 해야 된다고요?
와,
줄리정 장학금 사십 퍼센트 전부 다 받으려면 사 년 내내, 편입생은 사 학기 내내. 자, 첫 번째 나오는 답, 네, 그분께 요 스타벅스 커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며칠까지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을까요? 어, 두구두구. 아니, 이십팔 일 아니고요. 몇 번이나 얘기했는데. 어, 김수진 학생! 네, 김수진 학생.
와.
네, 최초 맞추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끈따끈한 스타벅스 상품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반드시 신청을 해야 되고요. 줄리정 장학금 사 년 네, 사 년 내내 편입생은 사 학기 내내 드리는 혜택. 그리고 여기다가 플러스 또 추가 쿠폰이 있어요. 아, 추가 혜택이 있는데요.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등록을 하시면, 자, 우리 등록금이 백이십육만 원이거든요. 거기다가 줄리정 장학금 사십 퍼센트를 받으면 칠십오만 육천 원이에요.
우와.
그런데 칠십오만 육천 원도 굉장히 저렴하지 않나요?
그쵸.
그죠? 요즘에 대학교들이 보통 한 오륙백만 원 정도 하는 거에 비해서는 네, 팔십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인데 여기에서 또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요?
네, 근데 이거는 국가에서 주는 거예요.
우와.
근데 여러분들이 요즘에 건강보험료 얼마 내고 계시나요? 그래서 보통 건강보험료 십만 원 미만을 내시고 집이 있거나 고급 차가 있거나 이런 분이 아니시면, 특별한 자산이 있으신 분이 아니면 영 원을 내고도 다닐 수 있는 <laughs> 네, 국가장학금을 드립니다.
영원이요?
물론 이거는 개개인의 자산을 다 국가에다가 신고를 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추후에 아, 이렇게 상황을 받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일단은 이십일일까지 신청을 하시면 국가장학금 신청을 해서 내가 내 장학금까지 다 얼마를 받는지도 알 수가 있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십일일이 지나버리면 이십이일부터는 먼저 칠십오만 육천 원을 먼저 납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장학 혜택이 내가 오십만 원이다 이러면 이제 오십만 원 돌려받는 약간 살짝 번거로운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언제까지라고요?
아, 이십일 일까지요?
네, 그때까지 반드시 지원을 해주셔야지 가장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꼭 이십일 일까지 지원해야겠네요.
네, 그쵸. 근데 여러분 입학금 육만 칠천 원은 별도인 걸 기억을 해주세요.
네, 그럼 그 다음으로 학교 지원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네, 저희가 또 사이버 대학이니까 온라인으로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go dot global dot ac dot kr 요 밑에 채팅창에 네, 자막 나갑니다.
어.
그래서 여기로 온라인으로 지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악필인데 온라인이면 진짜 편하겠다.
네, 그래서 온라인 굉장히 편하죠. 네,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 네. 그 다음으로는요. 혹시 첫 수업일은 언제일까요?
네, 다른 대학과 똑같이 저희 삼월 초 개강입니다.
삼월? 아, 그러면 실용영어학과 수업 커리큘럼을 알고 싶어요.
네, 저희 학교는 일단 신입생 같은 경우는 사 년 동안 백사십 학점을 듣고요. 편입생 같은 경우는 이 년 동안 칠십 학점을 듣습니다. 그리고 저 줄리정 교수는 총 세 과목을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일 학기 때는 교양영어 일, 그리고 실용영어 청취 기초, 그리고 이 학기 때는 교양영어 이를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교재로 공부하는지 궁금하시죠?
음. 아, 네, 궁금해요.
자, 제가 찬웅 학생을 위해서 이렇게 교재까지 직접 가지고 왔는데요.
우와.
좀 들어봐 주시겠어요?
아, 네.
네.
그래서 교양영어 원, 투는 요 책 두 권을 일 학기와 이 학기에 나눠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얘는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얘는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voca, 네, vocabulary 책이고요.
어,
얘는 아이엘츠에 대한 학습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권을 교양영어 원, 투, 일, 이 학기에 나눠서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실용영어 청취 기초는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mock test 원, 그리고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mock test 투. Mock test는 네, 모의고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두 권을 가지고 우리 실용영어 청취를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네 과목 모두 어떤 단어가 들어가 있죠?
아이엘츠요.
네, <laughs> 아이엘츠가 무슨 시험인지 그거는 제가 잠시 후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 근데 계속 줄리정이 들어갔고 이, 사, 이 책들에 제 얼굴이 대문짝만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책을 이천십일 년도 이후부터 네, 직접 작성을 한 저자이기도 합니다. 제가 쓴 책으로 저희 수업을 하기 때문에 제가 가장 쉽고 재미있고 여러분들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도록 아주 신나게 강의를 해드린다고 제가 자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모든 종이책들은 다 전자책으로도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우와. 어, 네.
네, 요즘 아이패드 많이 쓰시죠?
네, 많이 쓰죠.
네, 그래서 아이패드를 가지고 우리 편하게 전자책으로도 공부를 할 수가 있고요. 전자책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쵸.
네. <laughs> 자, 네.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요. 혹시 사이버 대학교인데 온라인 과제나 시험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네. 어, 이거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저희는 총 네 가지로 평가를 합니다. 출석, 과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네 가지 합산을 해서 일단은 백 점 만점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출석은 어떻게 하냐면 이 주 동안에 아무 때나만 들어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 주 동안 너무너무 바빴어.
아,
그러면 이 주가 지나서 들어오셔도 지각 처리가 됩니다. 결석은 아니에요.
네.
그리고 과제는 제가 교양영어 원, 투 같은 경우는 뭐 My Dream House 아니면 Someone Who I Admire 이런 주제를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백오십 자 내외로 writing으로 해가지고 제출을 하는 이런 과제가 나가고요.
네.
그리고 실용 영어 청취 기초 같은 경우는 목소리로 녹음을 합니다.
어, 녹음 재밌겠다.
네, 녹음 재밌겠죠. 그래서 내가 직접 영어로 스크립트를 쓴 다음에 영어로 녹음을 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는 그런 과제가 나가고요.
네. 네.
그리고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시험 기간이 약 육, 칠 일 정도예요.
음,
그리고 온라인의 장점은 언제 어느 때나 내가 시험을 볼 수가 있죠.
네.
미국에서 보는 사람도 있고 출장 가는 케이티엑스 안에서 보는 사람도 있고 어떤 학생은 심지어 산후조리원에서 시험을 본 학생도 있었어요.
우와. 어, 신기하다.
네, 그래서 우리 오프라인 대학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학교에 가서 보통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온라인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좋습니다.
와, 진짜 그건 최고다.
네, 그렇죠.
네. 그럼 혹시 그거 말고 또 다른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아, 사이버 대학의 장점은 일단은 우리 찬호학생 아무래도 영어 공부가 어렵긴 하잖아요.
아, 그쵸.
네. 그런데 반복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한 번 듣고 끝이죠.
네.
네, 뭐 교수님 수업 이렇게 일일이 <laughs> 영상을 따올 수 없으니까. 근데 저희는 예를 들어서 어떤 수업을 들었어요. 교양영어 원을 딱 문법 파트를 딱 들었는데 모르겠어.
네.
한 번 듣고 이해가 안 돼.
아, 그쵸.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한 번 보면 되죠.
어, 그쵸.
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시험 볼 때쯤 시험 기간 준비하면서 또 보고 이러면 얼마나 잘 외워질까요?
어, 그건 진짜 좋은 것 같다.
영어는 반복 학습이 최고거든요.
네.
그래서 무제한으로 반복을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일단은 가장 좋아요.
음,
그런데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 교수님 얼굴을 직접 보고 네, 수업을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살짝 단점이긴 한데, 근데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일반 오프라인 수업 같은 경우도 온라인으로 또 좀 많이 대처를 하기도 하고요.
음. 네. 그쵸.
저희는 이렇게 대면 수업에 약간 유로 부족한 점을 어떻게 보완을 하냐면 한 달에 직접 교수님들이 네, 한두 분 정도가, 그러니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직접 각 과의 교수님들하고 직접 오프라인 수업을 하는 기회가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저희 압구정 캠퍼스가 있거든요. 압구정역 도보 이 분 거리에 캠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와서 직접 교수님이랑 오프라인 수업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우리 보통 수업 끝나고 또 간단하게 맛있는 거 먹어요.
네. 아, 그쵸.
<laughs> 네, 이런 게 또 재밌잖아.
그래야죠.
사적인 거 궁금하고 물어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이런 시간이 있어서 저희가 약간의 단점을 최대한으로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요.
네.
제가 너무 영어 초보인데 혹시 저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어, 그래도 우리 A부터 Z까지는 다 외울 수 있죠.
그쵸?
네. <laughs> 일단 저희 사이버대 교수님은 굉장히 좋은 높은 수준의 영어를 가르쳐 주시지만 그래도 눈높이를 최대한 낮춰서 쉽지만 정말 이해가 아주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눈높이를 낮춰서 꼼꼼하게 강의를 해드려요.
네. 음, 음,
다들 현직에서도, 그러니까 교수님도 하고 계시지만 다들 영어 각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이미 지금 유튜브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강의 수준이 남다릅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는 것도 아주 아주 쉽게 여러분들께 다 이해를 해드려요. 정말 다 떠먹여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반복학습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그래서 조금 부족한 부분은 반복학습을 하시고요. 또 저희는 온라인 게시판이 있어요.
네.
그래서 모르겠다! 그럼 다 질문을 하세요. 언제든지 저희가 다 답변을 해드리고요. 그래도 또 모르겠다 하시면 학교에 전화 걸어서 조교님한테 에스오에스를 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 여러분들을 위한 에스오에스! 네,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이제 합격을 하시면 저는 삼월 개강 전까지 제가 지금 보여드린 제 책을 미리 한번 공부를 하시면 수업 시간을 훨씬 더 부담 없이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네. 음, 아, 좋네요.
네.
아, 그럼 제가요.
나중에 호텔리어로서 좀 역량을 기르고 싶어서 해외 대학원에 좀 다니고 싶은데요.
음, 그쵸. 네네.
그럼 졸업 후에 해외 대학원에 갈 수 있을까요?
어, 물론이죠. 지금 사이버 대학이라고 해서, 아, 이게 그냥 일반 오프라인 대학처럼 사 년제로 인정해주는 거, 인정해주는 게 맞나라는 의문을 갖는 분들이 많은데요. 똑같습니다. 외국에서는 저희 글로벌 사이버 대학을 나오든, 나오든 아니면 어느 국, 국, 저희 국내에 있는 오프라인 대학을 나오든 다 똑같이 대학 졸업이라고 다 인식을 해요.
네.
그리고 저희는 대학교를 다 졸업을 하고 나면 국내에 있는 사이버 외국어 대학교 테솔 대학원이랑도 연계가 돼 있고 극동대학원 대학원이랑도 연계가 돼 있어서 저희 학교에서 받은 그 수업을 또 어느 정도 인정을 또 해주십니다.
어, 네.
그러니까 훨씬 더 혜택이 있죠.
그쵸.
그리고 국내뿐이 아니라 네, 텍사스 웨슬리안 University랑 그리고 University of Wisconsin이랑도 저희가 엠오유를 맺었어요. 그래서 요 대학을 그 대학원을 바로 진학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베네핏이 있고요.
우와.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엘츠, 저는 지금 현재 시원스쿨 아이엘츠 대표 강사로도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이엘츠 인강 대한민국 일 타 강사인 거 이미 알고 계시죠? <laughs> 네.
그쵸. 최고죠.
그래서 제 수업 시간에 다 이 아이엘츠로 수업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대학원에 가시려면, 특히 해외로 가시려면 무조건 이 아이엘츠 시험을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대학원 준비할 때 이미 수업 시간에 아이엘츠를 다 배웠어.
네.
그렇기 때문에 딱히 아이엘츠, 대학원 준비할 때 아이엘츠에 대한 부담감이 훨씬 더 줄어들고요.
네.
그리고 저희 한 학기에 지금 네, 한 학기에 한 한두 번 정도는 아이엘츠 모의고사를 실시를 합니다.
어,
네, 제가 지금 블로, 아, 블로그, 자, 우리 저희 아이엘츠 모의고사 보는 그런 링크도 제가 지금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채팅창에.
네.
그래서 이렇게 무료 아이엘츠 모의고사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 통해서 나중에 대학원까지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네. 와, 진짜 좋다.
네.
와. 그럼 그 다음으로요.
네.
제가 아직 기흉 때문에 군대를 못 갔는데요.
그쵸.
군대에 가서도 수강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요게 저희 사이버대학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보통 우리 오프라인 대학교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가려면 아무래도 휴학을 해야 되죠.
아, 그쵸.
근데 머리 반짝반짝할 나이에 한 일, 이 학년 다니다가 휴학을 하고 다시 오면 아무래도 약간 버퍼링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음.
하지만 정말 이 군대가 사이버 대학을 위해서 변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군사, 아, 저기 군인 오빠들이 네, 업무 마치고 나면 한 다섯 시 반, 여섯 시 이후에 사, 휴대폰을 모두 다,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휴대폰으로 저희 <laughs> 수강을 하시면 돼요.
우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러분 휴학을 하실 일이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군대에서도 지금 찬웅 학생이 저희 학교 입학을 해서 어, 학교를 다니다가 갑자기 이제 이 학기 때 군대를 가야 돼요. 그러면 그냥 휴학 없이 그냥 가세요.
네.
가서 <laughs> 끝나고 나서 이걸로 수업하면 돼.
음.
네. 그래서 뭐 전혀 휴학에 대한 그런 부담감 없이 쭉 계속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진짜 군대 다녀오는 시간이 아까웠는데 진짜 좋네요.
네. 그렇죠.
어, 그러면 당연히 이제 직장 다니면서도 볼 수 있겠,
네. 음. 네. 어, 저희 사이버 대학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들 직장인이시거나 아니면 아이들을 키우는 가정주부세요. 가정주부들 요즘 너무너무 바쁘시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희 사이버 대학은 물론 찬웅 학생처럼 이십 대 분들도 많지만 저희 직장과 병행을 하는, 육아와 병행을 하는 그런 학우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찬웅 학생은 학교를 다니면서도 군대도 갔다 오고 직장까지 다 어느 것 하나 멈춤 없이 쭉 계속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지- 진짜 좋다.
네. <laughs>
아, 그러면 아까 전에 오프라인 수업도 진행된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오프라인 수- 수업은 혹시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어, 오프라인 수업은요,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 한 달에 한두 번 교수님들이 돌아가면서 특강을 합니다. 물론 강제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굉장히 많은 학우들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네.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계속 조금 더 자주, 조금 더 자주 학생들이랑 직접 만나서 음. 소통을 하는 이런 시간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럼 마지막으로, 진, 아, 혹시 학비랑 장학금 한번 다시 알려줄 수 있으실까요?
네. 그쵸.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네.
자, 근데 우리 이번에 이거는 퀴즈로 한번 나가볼까요?
어, 퀴즈로?
네. 자, 선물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스타벅스 쿠폰. 그리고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보카. 얘는 지금 구 년째 네, best and steady steady seller를 달리고 있습니다. 종이책과 전자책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 교양영어 일, 이 교재거든요. 이것도 제가 선물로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가장 아이엘츠 가장 기본서이자 회화책인 당신도 영어로 말할 수 있다. 이 책도 제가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책 학생이니까 뭐 책 욕심이 많잖아요.
우와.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 네, 자, 질문 나가겠습니다. 자, 질문 첫 번째, 스타벅스 쿠폰 드리는 질문 갈게요. 어, 우리 아까 선물 받으신 분은 조금 자주, 어, 다음 분한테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선물 당첨되신 분은 어떻게 하시냐면 저희 카카오톡에 친구 추가로 글로벌 사이버 대학 실용영어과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친구 추가를 하신 다음에 거기에다가 어, 저 지금 무슨 선물 받았어요 라고 톡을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나중에 거기다 쫙 정리를 해서 네, 개인적으로 이메일, 아, 개인적으로 전화번호 받아서 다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에다가 친구 추가로 글로벌 사이버대학 실용영어학과 지금 추가를 해주세요. 자, 스타벅스 드리는 질문 나갑니다. 저희 장학금, 네, 사십 퍼센트.
와.
자, 신입생 사 년간 사십 퍼센트, 편입생 사 학기간 사십 퍼센트, 그리고 국가장학금 같은 경우도, 네, 어, 선감면 혜택, 그러니까 뭐 내가 먼저 칠십오만 육천 원 내고 나중에 돌려받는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거 없이 바로 먼저 감면을 받는 이런 혜택을 누리려면 언제까지 지원해야 될까요? 자, 언제까지 지원해야 할까요? 자, 이거 스타, 스타벅스 상품권 나갑니다.
언제까지였지?
근데 요즘 배달도 일부 된다고 하죠. 자, 첫 번째 답변 맞춰주시는 분들, 어, 너무 떨려. 아, 저기 몇 월, 몇 월 적어줘, 몇 월, 몇 월. 그 몇 월, 내일. 오! 김용민 팔공이 님, 네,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맞습니다. 자, 자, 우리 김용민님께 스타벅스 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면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당신도 영어로 말할 수 있다. 이거 정말 재미있는 영어 회화 책이거든요. 그리고 저랑 우리 영국 오빠 알렉스 젠슨의 비디오까지, 동영상까지 큐알코드 찍어서 무료로 보실 수도 있는데요. 어, 자, 저희 사이버대학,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저희 사이버대학 혜택 전혀 없이 원래 등록금은 얼마일까요? 자, 정답을 이미 맞추신 분들, 선물 받으신 분들은 조금 다른 분들한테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선물 드릴게요. 저희 등록금, 원래 등록금 얼마일까요? 원래 등록금. 아, 아니고요. 아, 조금 어렵나요? 네. 아, 백사십 아닙니다. 조금 더 밑에, 조금 더 밑에. 아니야, 백사십 아니야, 아니야. 자, 오! 솔로이님, 네. 내년엔 커플로 바뀌셨으면 좋겠어요. 네. 솔로이님, 백이십육, 백이십육만 원 안 붙였는데 우리 맞다고 해줄까요? 어떻게 할까?
음, 저 정도는 맞다고 하시죠.
네, 저 정도. 자, 우리 솔로이님께, 자, 요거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줄리정 복가.
와,
아, 얘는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네, 지금 저희는 민들레 미디어라는 세계 최고의, 네, 미디어 회사랑 지금 같이 유튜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민들레 미디어 대표님이 또 이 복화책도 광팬이시죠. 종이책, 전자책 다 가지고 계세요. 오디오북까지 가지고 계십니다. 얘는 오디오북까지 우리가 만들었거든요. 자, 이 책은 어떤 과목의, 네, 정, 어떤 과목의 전공책일까요? 어떤 과목? 네. 네 글자야. 그리고 원투였어. 네 글자 원투. 사람이 참 교양이 있어야 돼. 그렇지 않아?
그쵸. 교양 있어야죠.
교양이 있어야 돼. 네, 교양이 있어야 돼. 교양. 네. 자, 네 글자예요. 네 글자. 네, 교양이 있어야 돼. 네. 교양이 있어야 되는데. 네. 아니지. 영어 교양 아니고. <laughs> 자, 우리 정답 맞추신 분은 다른 분들께 조금 기회를 주시고요. 자, 교양이 있어야 돼. 그리고 내가 뭐, 네 글자야. 네. 오, 교양 영어! 오, 채용님! 네, 채용님께 우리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보카 종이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저희, 오, 선물 이미 다 드렸네요. 그리고 요거 하나 또 홍보를 해드릴게요.
우와, 이게 뭐예요?
비티에스 좋아하시죠?
어, 좋아하죠.
네, 찬웅 학생 우리 선배님이 될 텐데 저희 네, 입, 어, 지원해서 입학하신 선, 분, 모든 분들께 비티에스 네, 요 앨범을 드립니다.
네. 진짜요?
네, 입학하신 분께 이 비티에스 선물 드립니다.
우와.
네, 우리 곧 받을 수가 있겠죠? 네.
네.
어, 저도 다시 입학하고 싶네요. 네, 이거 받고 싶어서. 네, 요거까지 해서 여러분들 입학하시면 저희 모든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 때마다, 학업 포기할 때마다 저희가 최대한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질문하고 수업 마, 아, 저희, 저희 차례 마치도록 할게요.
아, 그러면요.
네.
저한테는 좀 많이 중요한 건데요.
네, 뭔데요?
혹시 사이버 대학교인데 동아리 같은 것도 운영할까요?
<laughs> 동아리. 그죠? 우리 대학교의 그 로망 중에 하나 또 동아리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지금 내년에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냐면, 일단 우리가 영, 사회인 연극 동아리에서 만난 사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직도 너무 연극을 하고 싶습니다.
그쵸. 음.
영어 연극 동아리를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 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제 주변에 연극 영화과 교수님도 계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영화에 조연, 단역으로 나오는 이런 친구들이 제 주변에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영어 회화를 정말 잘하고 싶다면 연극을 하셔야 돼요. 영어로. 정말 빨리 늡니다.
음.
네, 그래서 내년에는 일단은 우리 찬웅 학생처럼 제 또 든든한 지원군이 있기 때문에 영어 연극 동아리를 한번 오픈을 해보면 어떨까?
네.
제가 구상을 하고 있어요.
저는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어, 저희 네, 어, 마치기 전에 너무 아쉽다. 저희 스타벅스 쿠폰 네, 하나 더 쏴드리는 이런 선물을 저희 드리고 저희 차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앞에 이것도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요. 자, 줄리, 아, 이거 쉬운 걸로 하나 하자. 쉬운 걸로. 네.
쉬운 걸로요?
자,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지원한 사람들한테는 줄리정 장학금 몇 프로 드리나요? 몇 프로? 네. 자, 정답 맞추신 분은 다른 분들한테 기회를 주시고요. 자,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지원하시면 줄리정 장학금 몇 프로? 아, 아니지. 어, 스파자님!
음.
네, 스파자님. 네, 사십 퍼센트 안 적었지만, 네, 사십 퍼센트, 네, 사십 퍼센트의 장학금. 자, 스파자님께 드리고요. 우리 하나 더 있어. 스타벅스 상품 하나 더 있어. 마지막 문제. 네, 마지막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어, 어, 너무 떨려. 네, 나, 나 너무 떨려, 지금.
저도 떨려요.
어, 너무 떨려. 그러면 저희 등록금이 백이십육만 원이었는데, 줄리정 장학금 사십 퍼센트를 받으면 남은 금액, 그리고 국가장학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 금액이 나오죠.
네.
칠십 얼마가 나와. 그럼 백이십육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를 제하면 칠십 얼마가 나오는데 국가장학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 돈을 맞춰주신 분께 마지막으로 또 스타벅스 상품권 한, 한 장 더 쏴드리겠습니다.
와, 이건 좀 어렵다.
칠십만 원 아니고요. 자, 백이십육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를 까! 네, 그러면 돼요. 까! 자, 빨리 계산기, 빨리 계산기. 네, 계산기 빨리 돌려! 칠십오만 육천 채, 채훈이 우리 아까 맞췄잖아요.
어?
우리 다른 분한테 기회 드리고. 아, 고수미님!
와!
네, 고수미님 우리 아까 상품 못 받았죠? 자, 고수미님께 스타벅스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cheers.
와, 축하드려요.
네. 네, 이천이십일 년 행운은 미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 네, 글로벌 사이버대 실용영어학과에는 정말 교수님이지만 또 사회적으로 굉장히 팬덤이 많은 아주 인기쟁이 교수님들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박주영 교수님인데요. 마지막으로 디지털 literacy와 영어 교육이라는 우리 정말 강의 잘하시는 박주영 교수님께 마이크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실에서 뵐게요.